파쿠르 컨텐츠를 준비해 왔어요. 예.
싫은데요.
예, 좋아요. 자, 여기 이거 금블럭 밟으면 시작되니까 한번 시작해 보실래요? <laughs> 너가 먼저 시작해. 밟아. 가운데를 밟아, 가운데를. 왜 시작이 안 되지? 됐어, 됐어. 이제 시작하면 될 거야. 야, 이건 좀 심하지 않아? 예, 그래서 오늘 컨텐츠가 뭐냐면요.
잠깐.
금블럭을 밟으면은 내 방향에 랜덤하게 블럭이 생겨. 그러면 그 블럭이 아랫 블럭이 부서지기 전에 밟으면 돼. 그래서 맞다, 태그. <laughs> 처음부터 뒤는 좀 에바 아니야? 아, 이거! 야, 그때보다 좀 빠르게 설정해놨어. 잠깐만. <laughs> 연습할 때 이렇게 안 빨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보다 지금 0.5초인가 더 빠르게 해놨어.
음.
<laughs>
아니, 근데 님 저번에 미리 말했던 것 같은데.
네.
나 이거 180도 못 돌려요.
180도 못 돌려요. 아, 그러면 어떻게 잘 돌려봐. 그거지. 두 번에. 따닥 해, 이렇게. 따닥.
난 FPS 안 해봐서 그런 거 못해.
아니, 왜 못하지? 그냥 평범한 파쿠르 컨텐츠거든요.
아, 음,
그래갖고 원래 형식은 이게 아니었는데 아무튼간에 아이씨, 아무튼간에 말을 하면서 하니까 못하겠어요.
음, 음,
이게 어느 정도 사운드를 듣고 돌리는 것도 있는데 사운드가 안 들려, 말을 하니까. 그래갖고 약간 처음에는 그냥 방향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 방향 그냥 이렇게 그냥 평면 상태에서 했는데 평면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애가 자꾸 command 쪽으로 가서 command를 부숴먹으려고 그러더라고.
네, 음.
그래가지고 그냥 하늘로 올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높게 올라가냐가 뭔가 강제적으로 그렇게 됐어.
아, 의도한 게 아니었구나.
이거 올리려고 올린 게 아니라 자꾸 command 쪽으로 가서 애가 command를 부숴 막.
밟았는데 씹힌 건 뭐야?
밟았는데 씹힌 거는 거의 동시가 아니라 저희 둘이 같이 하고 있어서요.
뭐야?
<laughs> 둘이 같이 하니까 나도 갑자기 혼자 부서지더라고.
아,
뭐지 했는데 둘이 같이 하니까 타이밍이 <laughs> 묶였나 보네요. 다음 거에서 0.25초 더 빨리 반응해야 살 수 있는 거야.
왜 인간의 한계를 테스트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신에 파쿠르는 쉬운 걸로 넣었잖아.
난 그냥 걸어가도 못할걸요?
그럼 네가 파쿠르 연습 좀 하세요. 아! 안 할래. 하지 말자. 녹화 여기서 끌래.
그래, 하지 마.
바이바이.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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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